오늘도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옆 사람을 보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추석 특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 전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그리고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도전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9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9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의 제9년 열째 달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바벨론의 왕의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살레셀과 삼갈 네부와 내시장 살스김이니 네르갈 살레셀은 궁중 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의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여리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로 올라가매 왕이 그를 신문하였더라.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에게 항복한 자와 그 외의 남은 백성을 잡아 바벨론으로 옮겼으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궁중장관 네르갈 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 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에레미야 39장 말씀인데요. 먼저 이 예레미야 39장 말씀의 배경을 살펴보면요, 먼저 이 예레미야 39장에는 예루살렘 성이 등장하는데요. 이 당시에 예루살렘의 왕은 누굴까요? 시드기야 왕입니다. 아까 본문에서 읽었듯이 시드기야 왕이 그 당시에 예루살렘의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 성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바벨론 군사들에 의해서 이 전방위적으로 다 포위가 되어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이 예루살렘 성은 지금 현재 39장 말씀을 봤을 때에 도대체 얼마 동안 포위가 되어 있는 상태일까요? 이 예루살렘 성은요, 39장 말씀에 보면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부터 시드기야 제11년 넷째 달 9일까지, 그러니까 총 1년 7개월 동안 포위되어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1년 7개월 동안 물자가 밖으로도 못 나가고 밖에서 안으로도 못 나오고 갇혀있게 되면 그 성 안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 성 안에는 먹을 것이 없어지겠죠. 극심한 배고픔에 시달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4장 8절부터 10절 말씀에 보면 그 당시 예루살렘 성 안의 상황이 얼마나 처참했는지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먼저 4장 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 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을 게 없어서 가죽이 뼈에 붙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9절 말씀에 보면 칼에 죽은 자들이 주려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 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봤을 때에 칼에 죽은 자들이 굶어 죽는 자들보다 더 낫다라고 봤던 거죠. 그리고 4장 10절에 보면 딸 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삶아 먹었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고픔이 너무나 극심했기 때문에 그 엄마 아빠가 자기의 자녀들을 솥에 삶아서 그 살을 먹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예루살렘 성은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이러한 처참한 지경에 이르게 된 걸까요?
예레미야 1장 16절에 보면 그 이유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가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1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나를 버리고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끔찍한 상황이 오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예루살렘 성 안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들이 정말 처참하고 끔찍하게 다 고통스럽게 죽기를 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 처참하게 자기의 자녀들을 삶아 먹으면서까지 고통받기를 원하셨을까요? 그게 하나님의 본뜻이었을까요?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처참하게 죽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어떻게 하면 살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 27장 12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이제 예레미야가 그 당시 왕이었던 시드기야에게 가서 뭐라고 말하도록 하냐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항복하면 시드기야 당신도 살고 백성들도 살고 모두가 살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레미야 27장 17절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은 망하지 않는다라고 말했었는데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레미야 38장 2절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뭐 하는 자요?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뭐라고요? 산다는 겁니다. 그는 노략물을 얻은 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처참하게 죽는 걸 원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항복하면 살 수 있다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을 들었던 시드기야는 항복하면 살 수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들였을까요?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맞습니다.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참고로 여러분, 시드기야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까요? 믿지 않는 악한 왕일까요? 시드기야는요, 하나님을 믿는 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 21장 1절 말씀에 보면 시드기야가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는데 뭐라고 부탁하냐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뭐 하라고요? 간구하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드기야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37장 3절에서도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하는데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시드기야 왕이 살레먀의 아들 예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는 겁니다. 누구 하나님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고 부탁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레미야 37장 17절에 보면 그 당시 예레미야는 이제 지하 웅덩이에 갇혀 있었는데 시드기야가 지하 웅덩이에 갇혀 있는 예레미야를 다른 신하들 몰래 빼내는 거예요. 빼내서는 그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라고 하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드기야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고요? 안 믿는 사람이었다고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를 부탁할 정도로, 그리고 하나님을 말할 때에 우리 하나님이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을 믿는 왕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는 항복하면 살 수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항복하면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함께 따라합시다. 시드기야에게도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 38장 말씀에 보면 시드기야가 항복하면 살 수 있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 받아들이지 못했는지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먼저 38장의 배경을 살펴보면요, 예레미야는 이번에는 시위대 뜰 안에 갇혀 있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의 앞날이 답답한 시드기야는 이번에도 예레미야를 몰래 그 시위대 뜰에서 꺼내오는 겁니다. 그리고는 38장 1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물으리니 한마디도 내게 숨기지 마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혹시 있었는지를 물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에레미야 38장 17절과 18절 말씀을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그 시드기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했는지가 기록되어 있는데, 먼저 17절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가 시드기야에게 이르되 만군의 하나님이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바벨론의 왕 고관들에게 항복하면, 뭐 하면요? 항복하면 네 생명이 살겠고, 뭐 한다고요? 산다는 겁니다. 이 성이 불사름을 당하지 아니하겠고 너와 네 가족이 살려니와. 18절 말씀, 네가 만일 나가서 바벨론의 왕의 고관들에게 항복하지 아니하면 이 성이 갈대아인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들이 이 성을 불사를 것이며 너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그리고 19절 말씀을 읽어보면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 그토록 받아들이지를 못했는지 그 이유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38장 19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한 유다인을 두려워하노라. 뭐 한다고요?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염려하건대 뭐 하고 있다고요? 염려한다는 거예요. 갈대아인이 나를 그들의 손에 넘기면 그들이 이미 항복한 그 유다인들이 나를 조롱할까 하노라. 뭐 한다고요? 조롱할까봐 겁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바벨론에 이미 항복한 유다인들이 있었는데 시드기야는 자기가 항복해버리면 그 사람들이 으이구 저 봐라 저 봐라 어차피 항복할 거면서 하면서 조롱할까봐 그것이 걱정되고 신경 쓰이고 두려워서 항복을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드기야 나름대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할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드기야가 이렇게 말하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를 설득합니다. 38장 20절에서 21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예레미야가 이르되 그 무리가 왕을 그들에게 넘기지 아니하리이다. 원하옵나니 내가 왕에게 아뢰는 바 여호와의 목소리에 순종하소서. 뭐하라고요? 순종하소서. 그리하면 왕이 복을 받아 생명을 보존하시리다. 뭘 보존한다는 겁니까? 생명을 보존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만일 항복하기를 거절하시면, 뭐 하면요? 거절하시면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말씀대로 되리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걱정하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제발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라. 그래서 생명을 보존해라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예레미야가 이렇게 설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을까요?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38장 24절을 말씀해 보면 예레미야 시드기야 그 말을 듣더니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너는 이 말을 어느 사람에게도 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지금 나랑 이렇게 얘기한 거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마. 말하면 너 어떻게 된다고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그리고 나서 곧바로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전히 비극적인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39장 3절 말씀에 보면 어느 날 잠을 자고 있는데 시끄러운 소리가 나서 나가보니까 예루살렘 성이 무너져 있고 바벨론의 모든 고관들이 예루살렘 성의 높은 중앙 문 위에 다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4절 말씀에 보면 시드기야와 신하들이 왕의 동산길을 통과하고 성벽의 샘문을 통과해서 아라바로 도망가는데 5절 말씀에 보면 바벨론의 군사들이 시드기야와 신하들이 쫓아와서 그들을 잡아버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잡아서 어디로 끌고 가냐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앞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6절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시드기야가 보는 그 앞에서 눈을 똑바로 뜨도록 잡아놓은 그 앞에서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모두 죽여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시드기야와 함께했던 모든 신하들을 그 보고 있는 눈 앞에서 다 처참하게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7절 말씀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그 시드기야의 두 눈, 자기 자식이 죽는 거를 본 그 눈, 신하들이 죽은 그 본 그 눈을 어떻게 해버리냐면 그 두 눈을 뽑아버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쇠사슬로 결박해서 바벨론으로 끌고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다가 너무나 처참하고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나라가 망하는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요, 바로 구스 사람 에벳멜렉인 거예요. 따라합시다. 구스 사람 에벳멜렉. 예레미야 39장 16절과 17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 지금 이날 내 눈앞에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오늘 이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지금 무너지고 모두가 망하고 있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에벳멜렉 너는 구원을 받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 구스 사람 에벳멜렉을 왜 살려주겠다고 하셨을까요?
그 답은 39장 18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뭘 했다고요? 믿었다는 거예요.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때 구스인 에벳멜렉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믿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었던 구스인 에벳멜렉은 살려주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레미야 38장 말씀을 읽어보면 이스라엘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지하 구덩이에 던져 넣어버리는 겁니다. 그러자 그 당시 왕궁 내시였던 에벳멜렉은 이 소식을 듣고 시드기야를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38장 8절과 9절을 보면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서 굶어 죽으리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에벳멜렉은 왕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레미야의 말을 무시하고 박해할 때에 예레미야를 선대하고 예레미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에벳멜렉의 믿음을 보시고 너는 살려주겠다고, 너는 너의 믿음 때문에 구원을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한다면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름대로 생각과 걱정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에벳멜렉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자 한다면 우리의 생각, 우리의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오늘처럼 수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주일 예배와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오늘날 우리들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시드기야가 그랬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 나름대로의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 어떤 사람과 다투고 말도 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 원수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듣는다 할지라도 나름대로의 이유를 가져다 대면서 용서하지 못하고 화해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출이 많고 생활비가 빠듯해서 십일조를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곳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듣는다 할지라도 나름대로의 어떤 이유를 가져다 대면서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십일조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시험이 있다고 예배를 빠지고 학원에 가는 상황에서, 혹은 부모로서 시험이 있다고 예배를 빼고 애를 학원에 보내는 상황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전한다 할지라도 나름대로의 어떤 이유를 가져다 대면서 교회에 오지 않는, 교회에 보내지 않는, 부서 예배에 보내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 있는 거예요. 시드기야도 나름대로의 어떤 이유를 가져다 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했듯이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의 어떤 이유를 가져다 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유가 어쨌든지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한다면, 내가 만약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살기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당연히 우리의 생각, 우리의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누군가와 싸워서 말도 안 하고 있는데, 내가 만약 이 상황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원한다면 내 생각, 내 고집을 내려놓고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겠다는 고린도후서 2장 20절 같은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용서를 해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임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출이 많고 생활비가 빠듯해서 십일조를 안 하고 있는데, 내가 만약 이 상황 속에서 지출이 빠듯하고 생활비가 많이 나가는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원한다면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곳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는 말라기 3장 10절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십일조를 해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주일에도 일을 하면서 쉼이 없는 삶을 살고 있고, 주일에도 공부를 하기는 하지만 자유함이 없고 평안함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정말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자 한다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담대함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주일날을 온전히 지켜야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에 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겠지만, 내가 만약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드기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할 만한 나름대로의 어떤 이유가 있었듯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할 만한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를 포함해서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말씀대로 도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두렵고 긴장되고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고민되고 걱정되는 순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뭔가를 행동하게 되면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남들은 하지 않는데 내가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생각이 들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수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때마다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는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조롱받을 것을 걱정하는 시드기야에게 그럴 일 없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그리고 걱정하는 시드기야에게 70년이 지나면 예루살렘이 회복되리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우리가 걱정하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는 그 순간순간마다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통해서, 예배 시간을 통해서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구스 사람 에벳멜렉처럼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감으로써 언제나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는 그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